네, 안녕하세요. 이번에 창작공동체 아르케에서 공연하는 우리 읍내 연출을 맡은 김승철이라고 합니다. 우리 읍내는 지금 여기서 살아가고 있는 나라는 존재의 정체성에 대해서 끊임없이 환기를 시켜주는 작품입니다. 내가 얼마나 유한한 존재인지, 얼마나 좁은 세계에서 평생을 살다가 가는 미미한 존재인지 그런 거를 계속 각성시켜 주죠. 하지만 그렇기 때문에 더더욱 나에게 주어진 삶의 한순간 한순간이 얼마나 소중하고 아름다운 순간인지 그걸 인식하면서 매 순간을 만끽하면서 살라고 작품은 우리에게 말해주고 있습니다. 관객 여러분들이 공연을 보실 때 연극적인 재미를 흠뻑 만끽하실 수 있도록 그렇게 공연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아마 오시면은 즐거운 공연 관람이 되지 않을까, 또 작품이 주는 주제를 통해서 묵직한 울림을 안고 가게 되지 않으실까 그렇게 생각합니다. 공연 많이 보러 와주십시오. 극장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